롯데공인TV입니다. 지금 보시는 물건은 김해시 대동면 대감리에 위치한 세컨하우스로 추천드리는 주택입니다. 여기가 주택 입구 텃밭입니다. 텃밭이 현재는 놀고 있습니다. 본 주택의 대지 면적은 107평이고 건물은 10평입니다. 텃밭 가꾸면서 혼자 거주하기 딱 알맞은 주택입니다. 본 주택의 주 구조는 각파이프 경사지붕입니다. 건물 사용 승인일은 2019년 3월 20일입니다. 주택 앞에 텃밭도 지목이 대지입니다. 마당 입구에 수도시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곳의 용도지역은 제1종 일반주거지역으로 건폐율은 60%입니다. 용적률 200%입니다. 마당 오른쪽에 구지뽕나무와 대추나무, 두릅나무 등이 심어져 있습니다. 주택 뒤쪽은 지목이 굴어서 시부지입니다. 텃밭으로 사용하기가 좋겠습니다. 아직까지 구독 안 누르신 분 계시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새로운 매물 영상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주택 뒤쪽도 텃밭으로 사용하기가 좋습니다. 지금부터 주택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여기가 현관 입구입니다. 오른쪽에 신발장이 있고요. 슬라이드 중문을 열고 들어서면은 오른쪽에 방이 있고 왼쪽에 2인용 식탁이 놓여져 있습니다. 주방 입구에 대형 냉장고가 있고요. 싱크대는 기역자 형식으로 상하부장이 화이트톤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싱크대 하부장에 전기 쿡탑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여기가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안쪽에 샤워기가 부착되어 있어서 샤워도 가능하겠습니다. 본 주택의 난방은 기름 보일러고 취사는 전기 쿡탑을 사용합니다. 여기가 안방입니다. 안방에는 침대와 옷장이 있고요. TV가 있고 벽걸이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대동IC에서 승용차로 5분 거리에 위치하고 대동산업단지가 승용차로 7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부산 근교에서 텃밭 가꾸면서 세컨하우스로 사용하실 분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물건 설명을 해드립니다. 물건지 주소는 김해시 대동면 대감리에 위치합니다. 대지 면적은 107평이고 건물은 10평입니다. 거래 형태는 매매입니다. 용도지역은 제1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건폐율은 60%입니다. 도로를 접하고 있고 버스 정류소에서 도보 8분 거리, 대동IC에서 승용차로 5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건물의 용도는 단독주택이나 세컨하우스로 추천드립니다. 건물 사용 승인일은 2019년 3월 20일입니다. 건물 구조는 각파이프 구조로 방 한 칸, 주방, 욕실이 있습니다. 매매 가격은 2억 3천만 원입니다.
지금까지 김해시 대동면 대감리에 위치한 대지 107평의 주택 매매 물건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